네. 이 도로 말미암아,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01년 9월 11일에 LA와 샌프란시스코로 향해야 할 비행기가 뉴욕 한가운데 있는 무역센터 쌍둥이 빌딩을 향하여 돌진을 했습니다. 그 순간 110층짜리 건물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LA와 샌프란시스코로 향해야 할 그 비행기가 왜 쌍둥이 빌딩으로 돌진을 해서 부딪힌 것입니까? 그 이유는 조종실이 테러범들에게 빼앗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종사가 정한 방향대로 움직인 것이 아니라 테러범들이 정한 방향대로 그 비행기가 움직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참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조종실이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된 사람들에게 조종실을 빼앗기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비행기 조종실이 영어로 칵핏입니다. 이 cock, 이 단어가 꽃기호 할 때 그 의성어예요. 콕핏 이 말은 비행기 조종실이 닭들이 싸우는 투계장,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싸움하는 닭 보았습니까? 투계 보았습니까? 정말 무섭습니다. 유튜브를 보니까요, 독수리가 도망을 가고요, 독수리가 갇혀가지고 쌈닭한테 맞더라고요. 여러분, 이처럼 비행기 조종실은 비행기가 올바른 방향으로 비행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우는 곳입니다. 항상 방향을 살피고 안일함과 싸우고 졸음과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외부의 적이 이 조종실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 조종실을 지키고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조종실을 칵핏, 투계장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도 비행기 조종실과 같은 우리의 삶을 조종하고 다스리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테러범들과 같은 마귀에게 장악이 되면 무역센터 무너지듯이 우리의 인생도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마귀가 장악하면 마귀의 성품, 마귀의 생각과 그의 뜻이 내게 드러나겠죠. 분노하고 절망하고 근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세상 욕심에 매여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세상 욕심에 내 마음을 장악하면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평생 남과 비교하고 경쟁하고 분주하고 세상과 사람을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잠언 기자가 그래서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무엇을 지키라고요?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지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통찰력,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 그리고 내 삶을 열매 맺게 하는 성실과 인내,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마음에서 흘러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워야 합니다. 치열하게 마귀와 싸우고, 치열하게 세상과 싸우고, 치열하게 내 인생을 무너뜨리는 외부의 수많은 적들과 유혹들과 싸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마음을 잘 지키셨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마음은 누가 조종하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의 조종실을 장악하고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에베소에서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바울이 2년 동안 꾸준히 복음을 전하자 복음에 대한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소동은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자신이 행한 과거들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신 안에 있던 마술사들의 책과 주문과 우상의 신상들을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복음이 들어갈 때 나타난 첫 번째 타라코스 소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복음적인 소동도 일어났지만 다른 소동도 일어났습니다. 복음이 들어가서 사람들이 우상을 멀리하고 마술책들을 버리기 시작하자 우상 산업과 관련된 종사자들이 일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우상을 팔아야 되는데 그 사업이 타격을 받게 된 것이죠. 27절에 보니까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영업이 천하여지다. 무슨 말이죠? 이제까지 이 우상 때문에 내가 먹고 살았는데 하루 순간 갑자기 매출이 뚝 떨어진 거예요. 영업 실적이 뚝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들이 발을 동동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우상업자들이 함께 모여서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붙잡으려고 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이때 소동을 일으키는 사람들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소동을 일으킨 사람들을 멀리서 보니까 이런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27절에 보면 떨어질까 하노라 근심했다라는 거죠. 28절에 분노가 가득하여, 29절에 요란하여, 32절에 어떤 일은 이런 말을 하고 어떤 일은 저런 말을 하니 행설수설도 하고 떠들었다 이런 말이고요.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분주하게 움직였다. 34절에 다 한 소리로 외쳐 소리쳤다.
여러분, 이들이 분노했습니다. 비방했습니다. 분주했습니다. 무질서했습니다. 폭력적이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마음이 돈에 의해 장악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5절에 보니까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그동안 누려오던 풍족한 생활이 바울이 전한 복음 때문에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소동을 일으킨 거예요. 위기에 직면하자 그들이 분노한 거예요. 이유가 뭐라고요? 돈이 그들의 마음을 장악했을 때 이런 현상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언제 분노하죠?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이 위협당하면 우리는 분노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을 누가 건들면 분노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가 돈을 건들고 손해를 끼치면 분노합니다. 명예를 사랑하는 사람은 누가 자기의 이름에 명예에 흠집을 내면 기어이 찾아가서 인격살인까지 합니다. 힘, 권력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군가가 자기의 그 권위에 도전을 하면 발로 밟습니다. 내가 사랑하지 않는 것을 건드리면 괜찮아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런데 내가 애지중지한 거, 내가 사랑하는 거, 이거 건들면 난리가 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불같이 분노한다라는 것은 바꿔 말하면 내가 그것을 불같이 사랑한다라는 말입니다. 내 마음에 장악하고 있는 것들을 불같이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불같이 분노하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사울 왕이 나옵니다. 사울 왕은요, 다윗만 보면 분노했습니다. 다윗을 향하여 창을 던졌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왕권, 권력을 빼앗아 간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사울은 왕이 왕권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자신의 왕권을 건드린다고 생각하니까, 이것을 빼앗아 간다고 생각하니까 다윗만 보면 불같은 화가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은 오히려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다윗이 죽어야만이 아버지의 왕권이 자기에게 오는데 그 왕권을 가져갈 수 있는 그 다윗을 요나단은 사랑했습니다. 이유가 뭐죠? 그의 관심은 왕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가 사랑하는 것은 왕위가 아니라 다윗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다윗을 변호합니다. 다윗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다윗을 향하여 분노를 하는 아버지에 대해서 오히려 요나단이 화를 냅니다. 이처럼 내가 누구를 사랑하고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선택, 나의 결정, 나의 행동이 달라집니다. 내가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분노하는 대상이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우상업자들은 자신의 풍족한 삶이 위협을 당하자 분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은 그들의 사랑의 대상이 돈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내가 사랑하는 대상의 그 속성이 내 안에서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돈의 속성이 나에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명예, 자리, 힘, 권력, 사랑하는 사람은 그것들의 속성이 고스란히 다 드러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원하는, 바라는 돈, 명예, 힘, 자리, 이런 것들의 공통점이 무엇이죠? 모두들 생명이 없습니다. 비인격적인 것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내 마음으로 사랑하면, 이것들이 내 마음을 장악하면 돈, 힘, 자리, 이것이 내가 주를 위하여 쓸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인이 되어서 나를 통하여 자신의 능력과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비인격적인 것들을 사랑하면 내 안에서 비인격적인 태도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생명 없는 것들을 사랑하면 내가 생명 없는 비인격적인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우상업자들처럼 살아가는 것이죠. 분노하고 근심하고 요란하고 시끄럽고 남 비방하고 파싹꼬라지라고 하죠. 순간 욱 했다가 조금 있으면 다시 웃고, 그리고 항상 자신의 기득권을 위해 살아갑니다. 미국의 오펜하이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펜하이머는 그 세계 2차 대전 때 원자폭탄 개발을 수십 명의 과학자들을 데리고 주도했던 과학자입니다. 그가 원자폭탄 개발에 성공해서 정말 엄청난 과학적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찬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원자폭탄으로 인해서 죽어가는 것을 보고 그 안에서 도덕적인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핵개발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정말 이건 쉽지 않는 일이죠. 자신이 그 개발의 주도자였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언제든지 영향력과 기득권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오히려 반대를 하고 부정적인 발언을 하니까 사람들이 그에게 도전하기 시작했죠. 여러분, 이 원자폭탄이라는 것이 원자가 분열되고 그 원자가 또 분열되고 분열되고 분열되어서 어떻게 되는 거죠? 막 엄청 터지는 거예요. 계속 분열되고 분열되고 분열되고. 분열의 끝은 뭐냐면 폭탄이에요. 터지는 거예요.
세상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다 자기를 위해 살라고 합니다. 자기가 먼저라고 합니다. 자기 기쁨, 자기 유익, 자기 생활, 자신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것이 진리고 자신의 계획이 가장 좋은 거고, 이것이 지금 이 시대를 장악하고 있는 포스트 모더니즘의 사상과 철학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개인으로 살고 가정이 분열되고 세상이 분열되고 공동체가 분열되고 이렇게 개인으로 살고 살면 어떻게 되죠? 원자폭탄과 똑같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터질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시간이 지나면 기득권이 생깁니다. 자기를 버리기 위해서 교회로 오는데 교회 생활을 많이 하면 할수록 교회 안에서 기득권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 기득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죠. 교회도 이렇게 개인을 위해 살면요, 주를 위해 모인 공동체이지만 이 공동체도 결국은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생명 없는 비인격적인 것들이 내 삶을 장악하고 내 마음의 주인이 되면 나도 자기중심적으로 살고 내 삶 속에서 그런 비인격적인 속성들이 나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이 내 마음을 지배하면 말씀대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 말씀은 문자가 아니라 인격을 가지신 예수님이라고 비유합니다. 내가 말씀을 믿는다라는 것은 이 말씀의 주인이신 인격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내 마음에 담으면, 이 말씀이 내 마음을 차지하면 내 안에서 주님의 인격이 나옵니다. 주님의 성품이 나옵니다. 주님의 마음이 흘러나옵니다. 주님의 가지고 있는 삶의 태도가 내 안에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제자들을 보십시오. 30절에 보면요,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소동을 일으킨 사람들이 바울을 붙잡으려고 했는데 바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애꿎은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을 붙잡아서 극장으로 끌고 갔습니다. 여러분, 자기에게 손해가 왔는데 바울은 못 잡고 꽁 대신 닭이라고 아리스다고와 가이오를 붙잡았는데 그냥 끌고 갔겠습니까? 옷이 찢겨지고 때리고 만신창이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걸 알고 바울이 자신이 그 극장으로 가서 그들을 데려오겠다고 합니다. 주님처럼 대신 자기 십자가 지고 걸어가겠다는 거죠. 그런데 제자들이 만류합니다. 31절을 보면요, 바울의 친구들이 극장으로 가면 안 된다고 바울에게 통지까지 합니다.
지금 소동이 일어났는데 살기가 등등해서 바울이고 예수 믿는 사람이고 닥치는 대로 다 잡아서 해코지하려고 하는데 제자들이 침착합니다. 오히려 바울보다 당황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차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소동이 결국 잠잠해졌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23절에 이 도로 말미암아, 바로 복음 때문입니다. 복음이 그들의 마음을 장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인격이 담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이들의 마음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편 19절 8절 말씀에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눈을 밝게 한대요. 영적 통찰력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분별력과 지혜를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삶이 아무리 요단하고 소동스러워도 침착해집니다. 상황을 분별하고 이것을 풀어갈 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내 마음을 장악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에 일어난 소동을 어떻게 잠재울 것인가, 거기에 대한 방법과 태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폭포수와 같은 은혜 한번 받으면 다 끝나는 줄로 압니다. 체험 한번 하고 나면 영적인 사람이 되고 신비한 사람이 되는 줄로 압니다. 항상 그 은혜의 기쁨과 감격으로 살아갈 줄로 압니다. 그 은혜 받으면 자신이 순간 성인으로 변화되는 줄로 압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 삶을 결정하는 내 마음은 한 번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변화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누가 항상 차지하고 있는가? 무엇이 항상 차지하고 있는가? 여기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인격과 성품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의 주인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장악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이 아름답게 열매 맺혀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너 분노하지 마라, 너 싸우지 마라, 너 거짓말하지 마라, 너 도둑질하지 말라, 너 다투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이런다고 해서 우리의 삶의 문제가 온전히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더 근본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것은 가장 사랑할 만한 대상을 미치도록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하면 반드시 그 사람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바뀌지 않으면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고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원하고 그 사람이 기뻐하는 것을 위해 나도 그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 내가 포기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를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달라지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 고등학생 되면 어떻게 되죠? 학교 가면 그렇게 순진했던 애가 어느 날 갑자기 침을 뱉고 욕이 아니면 말이 안 되고, 왜? 친구들이 다 그러니까. 근데 대학에 가고 직장에 가면 달라져요. 왜냐하면 더 성숙된 사람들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인생이 바뀌는 거 진짜 사랑할 대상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상은 크고 강한 것을 자랑하고 좋아하지만 복음은 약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강하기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 내려오셔서 불로 자기에게 조롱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을 지지시는 분이 아니라 너무 약하셔서 벌거벗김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무기력하게 죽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예수 믿으라고 하면 미련하다고 말합니다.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을 내가 왜 믿어? 그러나 여러분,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 인생을 장악하고 있는 마귀의 권세를 박살내셨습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능력입니다. 예수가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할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를 사랑하게 될 때에 여러분, 이 예수의 성품, 그분의 마음, 그분의 삶의 태도가 내 안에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약해도 비교하지 않습니다. 실패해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때론 내가 실패해서 수치와 조롱을 당해도 내 삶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어진 영혼을 위해 십자가를 내려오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담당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풍족한 삶, 부와 번영이 내 삶의 목적이었지만 이제는 예수가 내 삶의 사랑이 되어서 오히려 내게 허락한 내 삶의 자리와 부와 세상에 주어진 그 축복들을 주를 위해서, 그리고 약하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 한마디로 도구로 쓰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예수께서 직접 십자가 지심으로 주를 믿고 따르는 삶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데메드리오가 선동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선동에 넘어갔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삶의 관심사, 삶의 목적이 똑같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풍족한 삶, 부와 번영이 그들의 삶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가자고 하면 와 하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이것이 좋다고 하면 와 하고 달려가고, 저기가 성공이라면 그쪽으로 와 달려가고, 세상의 흐름과 내 삶의 흐름과 결이 같다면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말한다고 해도 삶의 목적은 세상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끊임없이 세상은 그렇게 살라고 우리를 선동합니다. 자신을 위해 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풍족한 삶이 우리의 인생을 행복하게 줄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수없이 우리의 마음속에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의 귀에 수없이 말이 들리는 거죠. 여러분, 우리 안에 들어온 그 수없는 생각과 마음속에는 마귀의 생각도 있고 내 생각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 생각이나 여러분 받아들이면 큰일 납니다. 악한 영이 주는 생각을 내 생각으로 알고 살아가면 우리의 삶이 심각해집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에게 마귀가 교묘하게, 세상이 교묘하게 그 마음을 사로잡아서 자기 자신을 위해 살라고, 풍족한 삶이 인생의 목적에야만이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고 우리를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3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찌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데메드리오에 충동된 그 사람들은 돈이 그들의 삶을 풍족하게 해준다는 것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삶의 종착역이 무엇인지는 결코 모를 것입니다. 풍족한 삶이 내 삶의 목적이 될 때 여러분, 언제나 약자는 질밥힘을 당합니다. 언제나 인간은 그 돈의, 그 권력의 도구가 되어집니다. 내가 그것을 이용해서 복된 삶을 살아가려고 했는데 결국은 비인격적인 생명도 없는 것들이 내 주인이 되어서 내 삶을 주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를 따르기 위해 기꺼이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그 삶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부활입니다. 영광입니다. 상급입니다. 영원한 기쁨입니다. 회복입니다. 치유입니다.
여러분, 그런 삶을 위해서 이제 내가 진정 사랑해야 할 대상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사랑할 때만이 여러분, 내게 붙여주신 영혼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할 때만이 내게 주신 사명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할 때만이, 그분이 내게 행하신 그 일들을 깨달은 사람만이 내게 주어진 삶도 믿음으로 잘 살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내 마음을 차지해서 내 삶의 소동을 일으키려고 하는 그 악한 마귀와 우리 치열하게 싸우십시다. 분노, 근심, 분주함, 요란함, 이런 마음들이 내 마음에서 떠나가도록 주의 보혈로 씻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내 인생의 조종실인 내 마음을 세상의 욕심에, 세상의 목적에 빼앗기지 마십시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주신 지혜로 복잡하고 요란한 내 생각들이 정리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인격이신 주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장악하여 내 안에서 주님의 인격이 드러나도록 우리 주님을 사랑하십시다. 그래서 내 삶의 모든 위기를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